자, 오케이. 요번에 일단은 거래하는데, 일단은 순록, 흰 순록에다가 심지어, 야, 이거 뭐, 이 정도면 일단 섀도우 깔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섀도우가 없어. 박도 있구나. 잠깐만. 일단 박도 올려보겠습니다. 보도록 합시다. 죄송합니다. 장난이었어요. 진정하세요. <laughs> 장난 아니었어. 미안해. <laughs> 잠깐만. 잠깐 다시 한번 볼게. 내용물 좀 볼게, 잠깐. 흰순록 네온에다가 캥거루 네온, 거기다가 유니콘. 자, 일단 봅시다. 3. 닌자 두 마리만 추가해볼게요. 7, 6, 5, 4, 3, 2. 자, 일단 나가도록 합시다. 이번에 일단 레몬님, 아직 레몬님 거래되면서 과연 일단 팽수 올라오고 황금 H. 잠깐, 나 지금 황금, 잠깐, 얘도 어떻게 보면 황금 펫이네? 오케이. 자, 일단은 꼬부기가 깨있긴 하지만은, 물량 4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물량으로. <laughs> 가트이치는 저기, 다음 주에 한번 올려볼게요. <laughs> 다음 주에 한번 판매할게요. 레몬님 있을 때 판매할게요. 일단은 자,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거래되면서 일단은 물량 하나를 아꼈습니다. <laughs> 평소보다. 자, 다음 보도록 합시다. 다음은 과연 일단은 12님 수락 누르면서 과연 어떤 거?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야, 어떻게 한 방에 이렇게 올라와? 렉이 심한가 서버에? 네온 어이드가 <laughs> 없을 뿐더러 일단 네온 어이드 자체가 없습니다. WJ님 일단은 쉐드부터 한번 가봅시다. 일단 쉐드만 남기고 일단 다 빼주세요. 일단은 박트에다가 여벌 콜?
아, 노콜? 아, 알았어. 여기다가 콜? 그럼 꼬부기 혹시 물약 2개 파일 생각 있으면은 꼬부기 제가 살게요. 꼬부기 물약 2개 파일 생각 있으면은 꼬부기 사겠습니다. 꼬부기 콜? 아, 일단은 <laughs> 생각 중이시거나 아니면 의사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일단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다음은 렉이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좀 거절이 늦게 되는 거 보면은 1540님 과연 어떤 거? 일단은 네온 말 올라왔습니다. 네온말은 물약 4개 올려볼게요. 잠깐만, 네온말. 아, 네온, 저 말은, 아, 로벅이 225여도 일단 물약 3개만 올리겠습니다. 3개만 올리고, 야, 이 서버 렉 겁나 심하네. 이 서버 지금 이제 시작인데? <laughs> 이 서버 이제 시작인데, 야, 렉 겁나 심한데? 일단 보도록 할게요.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하면서, 근데 메가월드를 아까 팔아버려가지고, 야, 이거 저 메가쉐도 구매하는데 구매하기 힘들 것 같은데, 일단은 GJ님 누르면서 과연 일단 여왕벌 올라왔습니다. 여왕벌은 평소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섀도우가 나왔는데? <laughs> 아, 렉 심하다고. <laughs> 잠깐만, 펫으로 주세요. 섀도우만 갑시다. 섀도우만. 서로가 렉 심해가지고 지금 섀도우 콜? 아니면은 여왕벌 넣었다 빼주세요. 요걸로 콜 되면은 섀도우 넣어주고, 아니면은 여왕벌 넣었다 빼주세요. 그럼 물약 올릴게요. 아, 순식간이네. 엄청 빠르네, 이 친구. <laughs> 오토마우스다 본데? 일단은 물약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아, 펫으로 달라는데? 아, 근데 펫으로 뭐 왕벌 막 이렇게 줄 수도 없고, 여왕벌을 펫에 맞추기 조금 제가 힘들어요. 뭐 왕벌 4마리 원하면 넣었다 빼셔도 됩니다. <laughs> 4. 아, 일단 거절당하면서 다음 오도록 하겠습니다. 12님.
일단은 아담이 남아있는 킥보드 올라오면서 일단 킥보드들은 아직까지는 그래도 타는 물약으로 구매하도록 할게요. 7, 6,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일단 거래하면서 거래가 안 됐네. 일단 렉이기 때문에 좀 기다릴게요. 이 서버가 좀 렉이 있어, 렉이. 어디 보자. 일단 수락 거래되면서 다음은 요 서버에는 어떤 사람이 있나 일단 보도록 하죠. 사탕총 있고, 일단 용 올라오면서 용용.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도배 좋았어. 그래, 한 방에 거래하자고. 아, 좋았어. 8, 7, 6, 5, 4. 빠졌는데? <laughs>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H 잘생겼다. 기분 좋으면 득거래 해줘. 충분히 득일 것 같은데 물약도. 자, 일단 수락 눌러보겠습니다. 거래될지 안 될지. 자, 일단은 3, 2, 1. 자, 일단 다음 가도록 할게요. 일단 다음은, 와, 렉이 심하네. 거래됐네. 이게 늦어요. 이게 상대도 수락을 눌렀는데 수락이 늦게 눌리는 거야, 이게. 내 입장에서. 자, 제트옴님. 일단은 섀도우, 내가 네온 섀도우 좀 4시에 얻는 게 소원이, 제가 이렇게 4시를 팔면은 제가 <laughs> 다음 섀도우를 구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메가 섀도우 만드는 게 힘들기 때문에, 섀도우를 얻는 게 소원이지만은 제가 <laughs> 4시를 이렇게 올릴 수는 없습니다. 자, 일단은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1227님. 과연 일단 여왕벌 올라왔습니다. 여왕벌 올라오면서 일단 하나, 둘, 셋, 한 2주 동안 그 뭐라 그래야 돼, 펫들을 물약으로 구매 안 했더니 친구들이 좀 펫이 쌓였나봐. <laughs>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서 거래가 될지 안 될지 일단은, 거래됐습니다. 일단 거래, 큰 거래 없으면 한 3개만 더 해보도록 하죠. 과연 어떤 거? 일단은 수락 유튜브님 수락 누르면서 요번에 어떤 거? 일단은 좋은 걸로 부탁합니다. 황급해 떡락한 건 맞지만 황규는 어디 보자. 황금 유니콘. 박제에다 여왕벌까지 일단 올려볼게요. 근데 빗자루는 일단 빼셔도 돼요. 빗자루는 판매할 때 따로 판매해주세요. 일단은. 일단 빗자루는 빼주시고. <laughs> 빗자루는 따로 판매합시다. 일단은 거래되는지 안 되는지 보도록 합시다. 2, 1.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일단 보도록 하면서, 거래됐습니다. 거래되면서 일단은 두 거래 더 하면 되죠.
두 거래 더 합시다. 일단은 로블로님 수락 누르면서 과연 어떤 거? 일단 핑양이 올라오고 터키 타는 물약 사기당해서 올빼미나 네온거북이? <laughs> 너무 멀리 간 것 같은데? 그 올빼미나 네온거북이 있긴 한데 그러기까지 올리기에는 <laughs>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 마지막 거래 햄찌님 과연? 어떤가? 야, 안 되면 말고인데, 야, 대박인데 이거 메가네온 만들었어? 아체린이 또 2,000원, 헤이유. 또 2,000원 감사합니다. 이제 나 제대로 있지? <laughs> 거꾸로 돼 있어도 일단은, 요거 두 개만 합시다. 썸네일 잠깐만, 일단은 체크 한번 일단 지금 거래 들어오고 보고. 아, 이거 메가네? 잠깐만, 메가. 썸네일. 아, 지금 뭔 거래 있지, 여기서? 잠깐만, 이번에 큰 거래 없었지? 큰 거래 있었나요, 여러분들, 이번에? 아, 황금 유니콘이 있었다. 다음 거래에 다시 찾아와줘. 다음 거래에 다시 도전하자. <laughs> 황금 유니콘 두 개 있었네. 자, 일단은 다음 거래에 다시 썸네일 노려줘. 자, 일단은 방금 분이 마지막 분이었죠? 일단 여러분들 자유롭게 댓글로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일단 마무리합시다. 오케이. 뿅.